아, 쓰고? 꽃, 황금 꽃인 거 봐.
덤디덤. 누가 온 건가? 잠시만 기다리게나. 꽃에 물을 거의 다 줬다네. 됐다. 반갑구나. 내가 뭘...
그렇게 경멸하지 마세요.
정말 차 한잔 하겠나? 라고 말하고 싶다만, 하지만 자네도 잘 알고 있겠지. 나 왜 이렇게 눈물이 날라 그러지? 참 좋은 날이야. 그렇지 않나? 새들은 노래하고 꽃들은. 아, 나 왜 이렇게 눈물이 날라 그러지? 아, 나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아, 너무 슬퍼. <laughs> 왜 벌써 슬픈지? 어떡해. 어떡해.
뭐야? 리코나.
너무, 너무 짜증나게 생겼어.
뭐야? 울지 마.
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하냐. 어깨찌물하기 좋은 날이네.
뭐야? 맛있다 맛있다.
뭘 해야 하는지 알고 있겠지? 준비됐다면 다음 방으로 오게나.
너무 착하게 생겨서 우는 거야? 크크크크크크.
아니, 착하게 생겨서 운다기보다는 약간 이제 그냥 너무 너무 예상이 되는 거지. 이제 약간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닌데 약간 그렇다는 게 약간 느껴지니까 약간 이제 어쩔 수 없는 뭔가 그런 상황이 약간 바로 생각이 나면서 약간, 그러니까 스토리는 난 모르겠는데 그냥 어쩔 수 없었구나라는 그 생각이 들면서 너무 미안해서 막 눈물이 나.
뭐야? 뭐야?
<clears throat> 긴장되는군. 그냥 치과 의사를 보러 가는 거라고 생각하게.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치과 띵! 준비됐나? 준비되지 않았다고 해도 이해한다네. 나도 준비가 안 됐거든. 아이, 뭐 울다가 웃으면 안 나.
뭐야? 울다가 웃으면 엉덩이에 뿔난다.